팀장님, 그리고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전기차인데 왜 흰색 번호판이에요?
이거는 차주님 전화 한번 해볼까? 아, 또 핸드폰 바꿔가지고 또,
아, 또 뭐야, 이 최신 폰 아닙니까?
또 바꿔버렸습니다, 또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고마워요. 신호가 가고 있어요. 어떤 얘기일지 벌써 궁금해요. 여보세요?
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누구세요?
<laughs> 저 여기 그 카버스입니다.
네.
네, 이거 안 그래도 하나 여쭤보려고 했는데 전기차인데 혹시 하얀색인 번호판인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그게 앞에랑 뒤에랑 번호판의 크기가 다르잖아요. 네.
네네.
지금 이게 번호판을 저희 이제 두 번을 교체했는데 앞뒤 번호판이 길이가 다르면은 흰색으로 나올 수밖에 없대요.
네네, 달라요.
지금 나라에서.
그러면 어쨌든 파란 색깔은 절대 될 수가 없는 거네요.
지금은 될 수 없겠죠. 근데 정부에서 뭔가 변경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능하겠죠?
아, 감사합니다.
아, 그러면 혹시
네.
네네.
법인차 번호판도?
그럼 혹시 법인차 초록색 번호판도 안 되는 걸까요?
네, 무조건 흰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
아, 뒤에하고 이 앞뒤가 다른.
그것도 법인차예요.
예, 이것도 법인차예요?
네, 법인차인데 흰색으로 나왔잖아요.
그럼 앞뒤가 번호판 크기가 다르면 어쨌든 흰색 번호판밖에 지금은 안 되는 거네요?
네, 맞죠. 둘 중에 하나가 뭔가 짧고 길다고 하면은 이제 흰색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, 구청에서. 저희도 이것 때문에 번호판 교체 한 3번 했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, 등록하면서 번호판을 잘못 주셔가지고 교체를 한 3번 정도 했어요.
네네. 아, 바쁘신데 감사합니다, 대표님. 이거 제가 잘 쓰고 가져다 놓을게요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네.
네.